창세기 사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팔 절 읽고 여러분이 구 절 읽고 제가 십 절 읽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읽고요. 마지막 이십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네게 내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어, 팔을 엎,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같이 읽으면 좋겠네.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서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요, 장자 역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배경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야곱 온 가족이 칠십 명 돼요. 칠십 명. 기근을 피해서 요셉이 총리로 있는 이집트 고센 땅에 정착한 지 이제 십칠 년이 지났어요. 어, 고센 땅은 그 양과 가축을 기르기에 매우 좋은 환경이었어요. 근데 이집트 사람들은 그 목축하는, 그러니까 목양하는 사람들을 되게 천시했어요. 뭐, 뭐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죠. 뭐 냄새가 난다든지, 뭐, 뭐 동물들과 가까이 한다든지, 뭐, 뭐 여러 이유가 있겠는데, 그래서 어, 간섭을 잘 안 했을 거라고 봐요. 그랬기 때문에 이스라엘, 그러니까 야곱의 후손들이 거기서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된 거죠. 한, 한 무리를 이뤄서 나중에는 이제 모세의 때가 있었을 때는 너무 그 무리가 커가지고 이집트 백성을 위협할 정도로, 어, 이들 더 이상 놔두면은 우리 이집트가 위험하겠는데 할 정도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쿠데타나 뭐 반란 일으켜서 정권을 뒤엎거나 그런 위협을 느낄 정도로 엄청나게 번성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집트 백성들과 섞이지 않고 따로 이렇게 공간을 마련하셔서 그 이스라엘의 신앙을 지켜내고 민족의 혈통을 지켜내는 하나님의 크신 그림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야곱이 십칠 년 동안 이제 고센 땅에 살다가 이제 백사십칠 세가 됐어요. 이제 죽을 날이 이제 가까이 온 거죠. 그러니까 누가 요셉한테 말했나 봐요. 어, 야곱이 이제 병이 들어서 어, 아픈 상태다. 그러니까 이제 요셉이 이제 찾아가서 이제 본문의 내용이 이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야곱이 요셉에게 약속을 시켜요. 내가 죽거든 이집트에게, 이집트에 묻지 말고 장사 지내지 말고 조상들이 묻힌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 장사하고 장사하라고, 나를 이제 이집트에 묻지 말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죠. 그 먼 미래의 그런 희망과 꿈을 찾아서 꿈이 있는 거죠. 비록 나는 죽지만 우리 후손에게는 그런 꿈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장사하라고 맹세시켜요. 요셉이 두 아들을 어, 에브, 어, 장자 므낫세와 차남 에브라임을 데리고 가요.
그 요셉이 총리로 있으면서 제사장의 딸 아스낫과 결혼하게 돼요. 이 결혼하게 좋아서 결혼하는 거지 정략 결혼에 의해서 결혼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방인이죠. 근데 이방인이 이제 이스라엘의 혈통에 이제 같이 이제 묻어가 나가게 되, 같이 이제 가게 되는데 룻과 같이 이방 민족에게도 하나님이 구원이 있을 것이다라는 예표하는 사건이죠. 그래서 이제 야곱의 두 아들을 데리고 오니까 야곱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루벤, 루벤처럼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내 양자로 삼겠다. 두 명이잖아요. 요셉은 한 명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말한 거예요. 내가 요셉을 장자로 삼겠다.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원래 장자가 아닌데, 열한 번째 아들인데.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장자면은 영적인 권한과 그 족장, 족장 사회잖아요. 족장의 모든 거를 관할하는 지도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장자가. 그러니까 차남은 이제 딴 데서 이제 딴 데로 가가지고 이제 일가를 일구거나 해야 돼요. 그 족속을 이어나가게 되는 건 장자예요. 그래서 재산을 분깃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백오십만 원 있다고 쳐요. 그럼 장남하고 차남이 있는데 장남한테 백만 원 주고 차남한테 오십만 원 주는 거예요. 두 배의 권리가 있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실제로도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하나의 종족으로, 원래 하나의 종족, 요셉의 종족인데 하나의 족속으로 열두 부족으로 들어가요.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그러면은 두 몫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열두 족속이 아니라 열세 족속인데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됐냐면은 레위, 레위라는 이제 족, 레위라는 족속이 있는데 다른 족속들에겐 다 분깃을 나눠주는데 레위 족속은 안 나눠줘요. 그리고 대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의 분깃이 되겠다. 너는 하나님만 바라봐라. 그래서 레위 족속에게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거죠. 요셉은 두 사람 몫의 분깃을 받았으므로 그래서 가나안 정복 시기에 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각 지파의 대표로서 땅을 분배받았어요.
그 이제 성, 이게 성경, 그러니까 본문을 간, 이제 간략하게 얘기하자면은, 제가 이제 이스라엘하고 치면은 오른손에, 오른손에 더 권한을 주거든요. 그래서 장자는 이쪽에 무릎을 앉히고 차남은 이쪽에 무릎을 앉혔어요. 그럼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야곱이 엇갈려서 축복을 하네. 근데 그거 보기에 요셉은 되게 못마땅했어요. 어, 장자는 왜 므낫세인데 왜 이렇게 엇갈려서 하지? 그래서 아들이 손을 잡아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팔을 대게 하려고 했는데 야곱이 말려요. 그러니까 요셉은 총리가 될 정도로 세상의 이치에 밝고 지식에는 뛰어났지만은 영적 세계의 눈은 야곱의, 야곱에게 못 미쳤나 봐요. 야곱은 이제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은 므낫세가 장자로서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에브라임이 축복을 받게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이후에 크게 창성해가지고 그 에브라임 족속에서 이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차기 지도자가 나오고, 이제 나중에 이제 분열 왕국 시대에, 남, 남북 왕국 시대에 이제 므낫세가, 아니, 아니, 에브라임이 크게 일어나가지고 여로보암 왕을 추대해가지고 북이스라엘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에브라임이 가장 큰 주도권을 갖게 되죠. 실제로도 이제 힘이 강했고 축복을 많이 받았죠. 성경에서 이렇게 장자가 역전되는 상황이 꽤 많이 나와요. 뭔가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거야. 하나님의 뭔가 메시지가 있는 거죠. 이것은 인간의 뜻인 장자 축복과, 그러니까 인간의 관습과 인간의 생각, 자연적으로 흘러가는 그런 법칙 같은 거를, 법칙 같은 게 있는데, 이 하나님, 하나님의 뜻인 차남의 축복과 충돌하는 거예요. 이 대결로 나타나는 거죠. 그럼 과연 인간의 전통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의 뜻에 따를 것인가? 그 예를 잠깐 들자, 들자면은 가인과 아벨은 인류 최초의 형제였거든요. 아담의 후손이었잖아요. 근데 가인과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동생인 아벨의 제사만 열납하셨어요. 그래서 가인이 얼굴이 우그락부그락 하면서 어, 장자, 장, 장자인 나, 나의 제사를 안 받아? 하면서 하나님께 화를 내서, 하나님께 화를 낸 건데 하나님께 화를 낼 수 없으니까 동생한테, 애꿎은 동생한테 화를 파풀이 하다가 이제 죽게 된 거죠. 아벨이 죽은 후에 태어난 셋이 있어요. 셋. 셋이 영적 계보를 잇게 되는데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 하반절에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은 아벨 대신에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이 셋이 뜻이 대신 세워진 자, 지정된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벨은 최초의 어떻게 보면 순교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림자예요, 아벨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사를 받으시고 예수님이 피 흘려서 죽으셨죠. 근데 아벨의 피는 아벨의 피가 부르지, 땅, 땅속에서 부르신다고 했잖아요. 공의와 심판을 의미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사랑을 의미해요. 다 용서해달라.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자기가 하는 짓을, 짓을 알지 못합니다. 용서의 피였어요. 그러니까 셋은 아벨, 아벨은 예수님을 예표한다면은, 그림자라면은 셋은 그러니까 우리를 예표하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은 영적 계보는 아벨에게 이어져야 되는데 대신에 셋, 셋이 이어받게 되는 거죠. 또 다른 예가 있는데 그, 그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장자가 있었어요. 근데 사, 사라에게 이어받은 게 아니라 하갈에게 이어받은, 그러니까 서자죠. 장남이 있었고 차남인 이삭이 있었어요. 적자. 근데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셨어요. 그리고 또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는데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홀대했어요. 되게 하나님께서 되게 싫어하시는 행동인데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뭐 빼앗겼다고 하지만 이미 리브가 뱃속에서 두 민족이 싸운다고 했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태어나기도 전인데, 뭔 행동을 하기 전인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이미 말씀하셨어. 근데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뭐 행동하기도 전인데 하나님께 왜, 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하지? 그러니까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또 야곱의 아들도 그랬어요. 야곱의 아들. 르우벤이 장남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모 빌하와 간통을 해가지고 장자의 권을 빼앗기고 재산상의 장자는 요셉. 그래서 두 배를 받게 돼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각각 한 분깃을 받게 되고 영적인 장자는 유다가 맡게 돼요. 유다. 유다를 통해서 이제 다윗 왕가가 세워, 세워지고 다윗의 이제 혈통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또 되게 예가 많은데 이새의 아들, 여덟 명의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는 막내 그 다윗을 아예 부르지도 않았어요. 워낙 출중한 인물들이 일곱 아들이 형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도 여덟째 막내가 기름 부음 받았어요. 또 다윗의 아들도 마찬가지예요. 암논, 압살롬, 아도니야 이렇게 있었는데 다들 그냥 자기 욕심에 당연히 어, 인간적인 생각엔 자기가 어, 다윗 왕가의 뒤를 이어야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다 욕심 부리다가 죽었잖아요. 반역을 일으키다 죽고 아도니야는 솔로몬한테 죽고 그 밧세바의, 밧세바의 아들이자 서열 낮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왕위를 이어받았어요. 그러니까 가장 잘 인용되는 장자역전 사례가 탕자의 비유. 그 장자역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둘째 아들은 예를 들면 이방인과 세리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그리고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망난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분깃을 미리 떼달라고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인데 이미 떼갔어. 떼가서 다 탕진한 거예요. 이 마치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아담의 모습이야. 하나님께서 분명히 분깃을 그 에덴 동산을 주셨는데 죄로 말미암아 다 탕진했어요. 삼중 축복을 받았는데 삼중 재앙만 더 얹혀져 가지고 밖에서 유리하게 된 거죠. 이게 아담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 모습이에요. 그래서 둘째 아들이 차마 양심, 둘째 아들이 좀 양심이 있어가지고 그 스스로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감당 못하겠으니까 종이 하나로 날 써달라고, 차라리 종으로서 아, 아버지 밑에서 사, 사는 게 차라리 낫겠다. 어, 돼지 지역 열매 빼, 뺏어 먹다가 돼지한테 치이고 막 물리고 막 이러더니, 어? 그래도 아버지의 종들은 배는 굽지 않지 않, 않고 또 종에게 또 관대했나 봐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종으로 써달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너무 기뻐가지고 그를 장자처럼 환대하면서 좋은 옷, 좋은 옷을 입혔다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의 옷을 입혔다는 뜻이죠. 또 가락지. 이 가락지라는 건 이 집안의 아들이라는 걸 상징해요. 상속권을 의미해요. 상속권. 아, 나, 난 이 집의 아들로서 상속권을 가졌다. 가락지를 끼워줘요, 아버지가 친히. 그러니까 첫째 아들, 첫째 아들은 유대인과 바리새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되게 성실하게 집을 지켰어요. 그리고 돌아온 동생을 환영하는 아버지를 원망해. 그러니까 인간적인, 인간적인 그 율법적 의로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아버지의 기쁨을 같이 누리지 못했어요. 그러나 참된 맏아들이고 장자이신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길 잃은 동생 우리를 직접 찾으러 하늘 영광 다 버리시고 말 구유에서 태어나시고 이 땅에 임하셔서 같은 고통, 고난 밖에서 노숙하시고 또 굶으시고 비 맞으시고 모든 걸 다 이겨내시고 이 땅에 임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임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둘째를 위해서 잡은 살찐 송아지는 그 잔치 비용은 엄밀히 말하자면 맏아들의 분깃이에요. 맏아들의 분깃. 왜냐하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맏아들이 이어받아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둘째 아들은 재산을 다 탕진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장자의 몫으로 나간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희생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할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같은 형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마치 야곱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원래 손자인데 자기의 양자로 들여가지고 자기, 자기 분깃을 요셉에게 두 배 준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를 통하여서 믿음으로 우리를 입양된 자녀로 입양된 자녀로 받아주셔가지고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은혜를 누리게 됐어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런 장자 역전이 일어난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고 그렇게 반복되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자로서 마땅히 받아야 하고 누려야 할 권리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와서 원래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속받지 못한 분깃을 다 탕진한 탕자와 같은데 상속받은 자로, 양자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받아주신 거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어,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서 하늘나라를 상속받고 영원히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 얻되 넘치게 얻고 누리는 믿음의 형제자매 한빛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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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